안녕하세요. 주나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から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から를 사용하면 그것으로부터 시작 또는 출발하는 느낌을 줍니다. から는 일반적으로 원인, 이유를 제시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석은 이기 때문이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다는 종지형으로 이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단정을 나타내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뭔가에 대하여 원인, 이유가 되는 사항을 제시하여 단정하는 의미입니다. 이 문법 패턴은 앞선 내용에 대한 원인, 이유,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할 때 사용합니다. 주로 구어체나 캐주얼한 상황에서 많이 사용되며 문장을 끝맺는 형태로 때문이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 내용이 먼저 제시된 후에 からだ를 붙여서 문장을 마무리합니다. からだ는 친한 사이이거나 격식이 없는 자리에서 사용하며 간혹 독백처럼 사용될 때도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상황이나 질문에 대해 왜냐하면 이기 때문이다라고 명확하게 이유를 설명하며 단정하는 뉘앙스입니다. からです를 사용하면 정중형으로서 좀 더 격식 있는 자리에서 사용합니다.
遅刻したのは寝坊したからだ。
지각한 것은 늦잠을 잤기 때문이다.
彼が怒っているのはあなたが嘘をついたからだ。
그가 화가 난 것은 당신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다.
この料理がおいしいのは新鮮な材料を使っているからだ。
이 요리가 맛있는 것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彼女がいつも元気なのは毎日運動しているからだ。
그녀가 항상 건강한 것은 매일 운동하고 있기 때문이다.